안녕하세요. 봄 독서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웃음 치료에 관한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잘 웃으시나요? 웃음은 무엇이고 우리의 삶에서 어떤 유익한 점이 있을까요? 여기 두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보자. 한 사람은 웃고 있고 다른 한 사람은 인상을 쓰고 있다. 당신이 두 사람 중 한 사람에게 말을 걸어야 할 상황이라면 과연 누구에게 걸어가겠는가? 당연히 웃고 있는 사람에게 가고 싶을 것이다. 그 이유는 웃음이 무언 속에서도 의사소통을 가능케 하는 언어이기 때문이다. 아이들은 삼 개월 후부터 웃음의 횟수가 많아져 하루에 사백 번 이상 웃는다고 한다. 그러나 성인이 되면 점점 웃음이 사라져 하루 평균 열 번 정도까지 급격하게 줄어들고 심지어는 하루에 단 한 번도 웃지 않고 지내는 사람도 꽤 많다. 그러나 웃음을 통해 마음이 유쾌, 상쾌, 통쾌해진다면 세상에서 이보다 더 훌륭한 보약은 없을 것이다. 신이 인간에게 내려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웃음인 것이다. 십칠 세기 영국의 의사 토마스 시더nem은 마을에 사람을 웃기는 훌륭한 광대들이 오는 것은 당나귀 스무 필에 실은 약보다 건강에 더 좋다고 하였다. 자, 그럼 이제부터 웃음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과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웃으면 혈류량이 증가하고 웃음은 혈관을 청소한다. 우리 몸의 피가 완전히 한 바퀴 도는 데는 사십육 초가 걸린다고 한다. 크게 웃으면 혈류량이 증가하여 혈관이 청소되며 성인병 치료에 도움이 된다. 그리고 많이 웃으면 동맥이 이완되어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혈압을 낮춘다. 그리고 스트레스와 분노, 긴장을 완화시켜 심장마비와 같은 돌연사를 예방한다. 두 번째, 웃음은 항체를 생성한다. 항체란 특정 병원체에 대항하는 면역체다. 히포크라테스는 지구, 지구상 최고의 의사와 치료법은 면역이라고 하였다. 여러 가지 실험 결과 사람이 웃고 난 후에 항체가 가장 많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십팔 년간 웃음의 의학적 효과를 연구해온 미국의 리버트 박사는 웃음을 터뜨리는 사람에게서 피를 뽑아 분석해 보았더니 암을 일으키는 종양세포를 공격하는 엔케이세포가 많이 생성되어 있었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했다. 세 번째, 웃으면 엔돌핀이 나온다. 십오 초만 박장대소해도 최하 이백만 원어치의 엔돌핀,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등 스물한 가지의 호르몬이 나오면서 수명이 이틀 더 연장된다. 그런데 억지로 웃는 웃음도 구십 퍼센트 효과가 있다고 한다. 네 번째, 웃음은 소화기관에 도움이 된다. 웃음은 인터페론 감마 분비를 촉진시켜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증가시키고 각종 소화기 암을 예방 치료하는 효과가 있으며 소화기관을 안정시킨다. 크게 웃으면 심리적 안정과 내장운동, 전신운동을 통해 소화를 돕는 작용을 한다. 다섯 번째, 웃으면 살이 빠진다. 요즘처럼 외모에 신경, 신경을 쓰는 시대는 전에 없었던 것 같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이어트를 한 번쯤 생각해 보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관심이 높아지고 얼짱 몸짱이라는 단어가 최고의 인기 키워드가 된 세상이다. 최근에는 웃음을 통해 다이어트 효과를 보았다는 임상 결과가 외국은 물론 국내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다. 웃음 치료를 통한 연수 후에 이 개월 만에 팔 킬로그램를 감량한 여성이 있어 화제가 되었다. 웃으면 신기하게도 정말 살이 빠진다는 것이다. 웃음은 아무리 퍼내어도 줄어들지 않는 성공의 엔돌핀 저장소이다. 모든 것이 급변하는 무한 경쟁력의 시대에 실력만이 전부가 아니다. 호감 가는 사람으로 나를 이미지 메이킹 하는데 가장 빠른 지름길은 바로 멋지게 미소를 짓는 것이다. 진정한 성공은 사람을 많이 얻는 것이다. 사람을 얻으려면 사람의 마음을 열어야 한다. 그 첫 번째 조건이 바로 웃음이다. 성공하려면 먼저 웃어라. 항상 부드러운 미소가 얼굴에 감돌도록 만들어라. 표정이 아름다워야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다.